루루의 장난감 나라. 얘들아, 내 좀 도와줘. 어? 이 목소리는? 금비 아니야? 야, 너 어디 있는데? 보여야 도와주든가 말든가 하지. 아래다, 아래. 아래? 아? 얘들아, 내 여기 갇혔다. 내 좀 구해줘. 어? 아니, 어쩌다 여기 갇혔는데? 내도 잘 모르겠다. 산에만 있다가 도시로 내려오니 있었는데 정신 차리고 보니 이 책 아니었다.
신기해서 좀 둘러보고
아, 이 바보 도깨비 같으니라고. 어쩔 수 없지. 하리야, 두리야. 그래, 가자. 먼저 첫 페이지를 넘기면, 얘들아, 여기 보면 이 책 속에 내가 요렇게 하트 속에 하나, 별 속에 하나, 동그라미 속에 하나 숨어 있는데 요것도 찾아야 한다. 알았어. 가지가지 않는구만. 스티커북이니까 스티커를 먼저 떼서 준비해야 할 것 같은데? 스티커는 책 가운데에 있다. 아, 여기 있구나. 좋았어. 그럼 시작해볼까? 먼저 등장 캐릭터 소개가 있네. 나랑 강림이, 그리고 나랑 둘이. 요 페이지엔 금비랑 새로운 악당 진명이 있네. 다음 페이지는 이번 극장판 줄거리인데 혹시 아직 극장판을 못 본 친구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얼른 스티커만 붙이고 갈게. 어? 잠깐만 누나! 여기 하트 모양 안에 있는 금비가 있어. 어? 정말이다! 하트 금비 찾기 완료! 이걸로 찾아야 될 금비는 둘 남았네. 이번엔 숫자에 맞는 스티커를 붙여서 신비와 금비 그림을 완성하는 거구나. 꾸물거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어서 후다닥 붙여버리자고. 그래, 좋았어. 와, 근데 이거 스티커가 너무 많다. 으아, 팔 아파. 좀, 좀만 더 힘내자, 얘들아. 짜잔! 어때? 완성하고 나니 뿌듯하지? 뭐 그렇긴 하네. 다음은 퍼즐 스티커 붙이기네. 먼저 여긴 강림이. 아이고, 구하리 강림이 얼굴이라고 열심히 붙이는 것 좀 봐. 내, 내가 언제? 난 다 열심히 붙이거든.
여긴 악귀 진명을 찾아야 하나봐. 일단 스티커를 하나씩 붙여보자. 여긴 케르베로스, 여긴 흑마법사, 여긴 벨라야. 사름기랑 대기기, 바알제붑이랑 바람기, 인큐버스랑 만티코어도 있네. 여긴 시두스고 여긴 송각시야. 그럼 여기가 진명이구나. 좋아, 다음으로 가자. 이건 신비랑 금비가 미로를 찾아가면서 요요를 모으는 건가 봐. 누가 더 많이 모을까? 그야 나겠지. 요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여덟. 금비도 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금비가 이겼네. 말도 안 돼! 어? 잠깐! 넘어가기 전에 얘들아, 여길 봐봐. 어? 별 모양 속 금비다. 그래, 별 금비 찾기 완료. 이걸로 금비 찾기는 하나 남았네. 스티커 붙이기도 금비 찾기도 좀만 더 힘내자. 요번엔 삼육구 게임인가 봐. 박수 치는 부분마다 스티커를 붙여주면 돼. 삼은 강림이, 육은 누나, 구는 나, 십삼은 다시 강림이고 십육은 누나네. 이번엔 보기와 똑같은 나랑 금비를 찾는 거야. 먼저 스티커를 다 붙여주고 보기와 똑같은 신비는 여기랑 여기, 금비는 여기랑 여기네. 이번엔 사다리 타기다. 동굴에 뭔가 흘렸나봐. 일단 내 스티커를 여기 붙일게. 그리고 한 명씩 사다리를 타볼까? 신비가 잃어버린 건 요요였구나. 어휴, 하여간 덜렁댄다니까. 뭐? 야, 그러는 너야말로 고스트볼 X를 흘렸잖아. 강림이 형도 테마곰을 흘렸나봐. 다들 되게 덤벙거리네. 여긴 귀신 스티커 붙이기네. 가로 세로 한 줄마다 네비로스, 송각시, 시두스, 슬렌더맨, 그리고 진명이 한 번씩만 들어가게 스티커를 붙여주면 돼. 그럼 여긴 네비로스겠네. 여긴 시두스고, 여긴 송각시, 진명, 마지막으로 슬렌더맨이야. 어? 얘들아, 여기 이쪽 페이지에 동그라미 속에 금비가 있어. 어, 정말이다. 이걸로 동그라미 금비까지 책 속에 숨어있는 금비 셋을 다 찾았네.
맞다! 얘들아, 고생했다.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야, 산골에서 살던 촌뜨기가 도시로 내려와서 이리저리 돌아다니니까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앞으론 이 신비님이 안내해 줄 테니까 나만 믿고 잘 따라. 저기 또 재밌어 보이는 게 있네. 한번 가봐야겠다. 야, 내 말 어디로 들었어? 거기 안 서. 앞으로 또 시끄러워질 것 같네. 그러게. 얘들아, 내는 금비락한다. 앞으로 잘 부탁해.